안녕하세요. 10억 최 대표입니다. 지금 당신의 일 그대로 반복하고 있다면 AI가 대신할 준비가 이미 끝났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AI가 실제로 어떻게 인간을 대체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체 불가능한 한 사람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지 단 하나의 전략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엔 제가 직접 실행해 월 1억 수익화에 성공한 GPT 수익 자판기 챌린지와 AI 실전 자료 12종 PDF도 고정 댓글에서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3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지금 AI는 어디까지 들어왔을까요? AI는 단순히 대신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전문직 영역에 상륙했고 정규 인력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대형 로펌에선 로스라는 AI 변호사가 수백 명의 신입 변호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판례 검색, 고객 초기 응대, 문답까지 하루 24시간 처리합니다. 고객 입장에선 빠르고 회사 입장에선 싸고 정확합니다. 사람을 쓸 이유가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창작까지 대체하고 있습니다. AI는 지금 곡을 만들고 영상을 편집하고 사람 얼굴을 그립니다. 저도 앨범을 준비할 때 작곡가보다 AI 작곡 툴을 추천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대중음악은 코드 구조, 후렴 위치, 반복 패턴이 정형화돼 있기 때문에 AI가 더 빠르고 싸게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미지는 더 간단합니다. 지브리 스타일, 미드저니 스타일 같은 건 텍스트 한 줄이면 결과가 나옵니다. 정형화된 예술은 이제 AI가 담당하는 시대입니다. 예전엔 사람이 기준이었습니다. 교육시키고 실수 감수하고 감정 노동을 받아들이며 썼죠. 하지만 지금 AI는 실수 없고 쉬지 않고 100명을 동시에 상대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AI가 더 경제적이다. 이건 누가 더 똑똑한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더 효율적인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인간은 밀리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대체되지 않을까요? 단 하나입니다. AI에게 지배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도구로 쓰는 사람, AI를 자신의 시스템에 넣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걸 위해 수익 구조를 GPT에 연결하고 자동으로 굴러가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GPT 수익 자판기 챌린지입니다. 이 챌린지는 공부하거나 전략을 짜는 게 아닙니다. 그냥 GPT에게 시키는 겁니다. 하루 10분 질문 몇 개의 답만 하면 수익 시스템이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예를 들어 Day 1 미션은 GPT에게 나만의 수익봇 이름을 정하게 하는 겁니다. GPT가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의 수익 목표는 얼마인가요? 어떤 유형의 고객에게 가장 자신 있나요? 답만 하시면 됩니다. 이 번째는 응답 시나리오 작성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객이 묻는다면 뭐라고 답할까요?
GPT가 구조를 짜주고 실행 가능한 스크립트로 만들어줍니다. Day 3은 자동화 연결입니다. GPT와 메일, 채팅, 노션, 세일즈 툴을 연결해서 내가 자는 동안에도 수익을 만드는 구조가 됩니다. 하루 하나씩 따라 하기만 하면 30일 뒤 내 이름으로 된 수익 GPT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직장인, 주부, 비전공자분들도 지금 이 구조로 제2의 월급을 AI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GPT 수익 자판기 챌린지 Day 1 미션과 AI 수익화 자료 12종 PDF 받으실 수 있도록 모두 무료로 열어뒀습니다. 그냥 따라하기만 하시면 됩니다. 복잡한 건 이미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AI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기술 변화가 아니라 당신의 생존 방식이 완전히 바뀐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AI에게 밀릴 것인가 아니면 AI를 굴리는 사람이 될 것인가? 지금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여러분만을 위한 Day 1 미션부터 지금 시작해 보세요. 10억 최 대표였습니다.